반갑습니다. 박목사 채널의 박신웅 목사입니다. 오늘도 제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곳은 이제 교회 여러 가지 자재들과 또 꽃꽂이 용품들을 교회 이제 강단 장식하는 용품들을 모아놓는 그런 이제 창고가 있는 곳입니다. 답답한 실내에서 벗어나서 탁 트인 곳에서 해보고 싶었는데 교회 안에 <laughs> 딱 밖에 보일 만한 곳은 없네요. 그래서 이곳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 같이 본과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20과입니다. 성령의 열매를 맺는 생활이란 제목이고요. 오늘 성경 말씀은 갈라디아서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말씀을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하나님 말씀이 믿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을 감각하게 하시는 변화가 우리 안에 일어납니다. 하나님을 감각한다는 것, 이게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을 감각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내가 깨닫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이전에 죄로 죽은 몸을 가지고 죽을 일만 하면서 살았던 인생이 잘못을 깨닫게 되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변화가 이 인생에 일어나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으면 거룩한 성품과 거룩한 삶과 그리고 인생의 목적이 성화와 영화를 이루는 삶으로 변화가 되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우리가 거룩해지는 이 모든 일들은 가끔 우리가 뭐 스마트폰이 밤새 이렇게 다음날 아침에 보면 뭐 몇 점 몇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이런 것처럼 자동적으로 기계적으로 이루어지는 일이 아니라 철저하게 치열하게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살아내게 되어 있습니다. 기계적으로 그렇게 되어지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변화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신자에게 있어서 거룩함을 이루는 삶이라는 것은 참으로 어렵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 신자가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이 왜 어려운가? 왜냐하면 우리 안에 예수를 믿고 성령님께서 들어오시죠. 근데 우리는 이미 죄로 물든 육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령님께서도 소원을 가지고 계시고 또 우리 안에 있는 이 죄의 본성도 소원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17절에 보시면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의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성령님께도 소욕이 있습니다. 소원이 있습니다. 성령님은 우리가 성령의 소원을 따라서 살아가기를 원하시고 우리 안에 계시죠.
그런데 마찬가지로 육체에게도 소욕이 있습니다. 소원이 있습니다. 육체의 소욕이 뭡니까? 죄악된 본성을 따라서 살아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런 강력한 소원이 성령과 육체에 있고 그것이 우리 안에서 부딪히는 것입니다. 육체의 소원이 뭐겠습니까? 우리에게 아주 익숙하고 쉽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당연히 그렇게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벗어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육체와 성령이 서로 다른 소원을 가지고 대적하기 때문에 예수를 믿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반드시 마음속에 쉽고 익숙한 것을 따라갈 것인가, 아니면 완전히 새롭고 다른 것을 추구하며 따라갈 것인가의 갈등이, 싸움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역 예배를 드리거나 어떤 예배의 자리에 나아가는 건, 이러한 것들은 다 내 안에 성령과 육체의 소욕의 대결에서 성령님께서 승리하셨기 때문에 이루어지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그냥 당연히 우리 걸음으로 오고 내가 그냥 가고 싶어서 간 것 같지만 그 가고 싶어지는 그 마음 자체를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또 우리가 함께 같이 구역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도 우리 안에 성령께서 성령의 소원이 육체의 소욕을 이기게 하셨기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19절부터 보시면 육체의 일은 현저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술수와 원수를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지는 것과 불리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일단 육체가 말하는 육체의 소욕, 육체의 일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소개를 하는데, 여기 현저하니라는 현저하다는 말은 명백하다, 뻔하다 그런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락한 본성, 육체를 따라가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결과들은 뻔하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여기 육체의 일이라는 말도 원래 일은 일들이라고 번역돼야 됩니다. 그래서 복수로 적혀 있습니다. 타락한 죄의 본성은 끊임없이 많은 악한 소원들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바울도 본문에서 여러 가지를 나열했는데 이 여러 가지의 것들은 몇 가지 주제로 분류하고 묶을 수가 있습니다. 육체의 소욕의 첫 번째 특징은 성적인 타락입니다. 음행과 더러움과 호색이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음행이라는 것은 단순히 어떤 행위를 말하는 것만이 아니라 생각과 영적인 문제까지도 다 포괄하는 포괄적인 단어로 우리가 보아야 합니다. 사람의 모든 생각과 행동이 음행을 추구하게 되면 그러면 그 사람은 그냥 다른 건 다 괜찮은데 그것만 그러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 사람은 도덕적으로도 타락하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것이 다 거기에 집중되기 때문에 함께 변질되어 갈 수밖에 없습니다. 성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일상적인 생활에서도 윤리적이고 도덕적으로 거짓말할 수밖에 없죠. 또 그런 부분들 때문에 삶이, 도덕이, 윤리가 훼손되는 그런 이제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그것을 더러움 또 불결한 상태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음행과 더러운 상태가 지속되게 되면 그러면 아무 데서나 수치심을 느끼지 않고 자꾸 그렇게 살다 보면 그게 당연한 듯 여기게 되고, 무슨 유명한 드라마의 대사 있지 않습니까? 사랑이 나쁜 건 아니잖아, 뭐 그렇게 하는 그런 아주 전 국민의 이 주부들의 분노를 샀던 그런 대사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뻔뻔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호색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로 죄의 특징은 자기중심적인 태도입니다. 타락한 본성을 따르면서 사는 삶은 자기중심적인 태도의 열매를 맺습니다. 여기에 우상숭배와 술수라는 것, 또 21절에 술 취함과 방탕함이 자기중심적인 태도의 아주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기중심적인 게 뭡니까? 자기를 위해서 사는 겁니다. 우리 신자는 우리 안에 소원을 주신 하나님의 뜻, 성령의 뜻을 따라서 살아야 되는데 우리 안에 내 마음대로 살고 싶은 마음들이 있는 겁니다. 사람들이 왜 우상숭배를 합니까? 사람들이 왜 술수, 왜 그러니까 무당을 찾아갑니까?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은 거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기에는 하나님에게는 소원도 있고 목적도 있으시니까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 말도 못하는 우상에게 찾아가고 아무것도 아닌 자기 마음대로 자기에게 좋은 얘기만 해주는 무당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술 취함과 방탕함은 뭡니까? 말 그대로 자기 인생에 책임지지 않고 자신을 그냥 본능에 내어 맡겨버리는 게 술 취하는 거죠. 이거 마시고 다 잊어버려, 이렇게 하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죄의 특징은 자기중심적인 태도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관계의 파괴입니다. 타락한 본성을 따르면서 살아가다 보면 관계의 파괴라는 결말을 맞게 됩니다. 여기에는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 짓는 것과 분리함과 이단과 투기가 여기 포함됩니다. 이단이라는 말은 말 그대로 본류에서 벗어나가는 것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전체적인 흐름에서 볼 때 무엇을 의미하는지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육체를 따라하면서 살아갈 때 나타나는 악한 열매들 중에 대부분이 뭐냐면 어떤 관계들, 공동체를 파괴시키는 것들입니다. 불륜, 파괴시키는 거죠. 술 취함, 방탕함, 파괴시키는 겁니다. 사람들과 어우러져 살아가다가 타인과의 갈등이 생길 수 있는데 그 갈등을 해결하지 않고 계속 키우면 증오가 되고 그것이 원수 맺는 것까지 가게 됩니다. 분노의 감정을 계속 쌓고 살아가다 보면 분노가 나타나고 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면 편을 짓게 되죠. 네가 잘했어, 내가 잘했어, 당을 짓게 되고 편을 먹게 되고 그렇게 해서 갈라지고 이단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분열과 당 짓는 것은 하나님께서 가장 미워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살아가는 게 뭘까요? 성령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성령 충만함으로 살아가는 것과 같은 의미인데 이것은 주도권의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주도를 따라서 성령께서 주도하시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이 바로 성령으로 살아간다는 말의 뜻입니다.
근데 우리가 성령 충만하게 산다 이렇게 말하면 뭔가 좀 어떤 신비로운 체험도 하고 매일마다 뭔가 음성도 듣고 막 그런다고 생각을 하는데, 성령 충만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날마다 무슨 신비로운 체험을 하는 것이 아니라 성품이 죄악된 성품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으로 성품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 성령 충만한 사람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래서 타락한 육신의 소욕을 따르던 삶이 이제 성령께서 새로운 소원을 우리 안에 주시게 되면, 그러면 마음속에 이 두 가지 소원이 대립하면서 점점 점점 극심한 갈등이 벌어지죠. 마치 전쟁과 같은 일들이 우리 안에서 계속해서 일어납니다. 육신과 성령의 계속해서 서로의 뜻을 가지고 싸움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어떤 보석이 원석일 때 오랜 그 연단의 기간을 통해서 아름답고 영롱한 빛을 내는 보석이 되는 것처럼, 그렇게 신자 안에서 일어난 이 싸움이 거룩한 변화의 삶으로서의 몸부림이 되어서 악한 본성을 깨뜨리고 모난 곳을 다듬어 가면서 점점 새로운 성품을 가진 사람으로 변화되게 됩니다. 이전에는 없었던 새로운 성품을 갖게 되는데, 이것을 이제 사도 베드로는 베드로 후서 1장 4절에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언젠가부터 신자의 삶에 모태로부터 왔었던 죄악된 그 악취가 사라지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재창조된 새로운 향기, 생명의 향기가 나타나게 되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오늘 본문에서는 22절부터 23절에 성령의 9가지 열매, 우리가 잘 아는 성령의 열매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신자가 성령을 따르며 살아갈 때 그의 내면에 또 삶 전반에 걸쳐서 뚜렷하게 나타나는 성품의 변화를 성령의 열매라고 얘기하는데, 재밌는 부분이 있습니다. 앞에서 육체의 소원이라고 말할 때에 그 소원들이라고 복수로 표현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 성령의 열매는 단수로 표현한 것입니다. 바울은 의도적으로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육체를 따라서 살아가는 결과들은 악한 일들이 계속해서 다양하고 복잡하고 무질서하게 나타나는 것이고, 그러나 성령을 따르면서 살아갈 때는 그 결과물들은 모두 일관되고 그리고 단순하며 하나의 통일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일부러 이렇게 표현한 것이라고 보아야 됩니다. 바울은 성령을 따르면서 살아가는 삶을 신자의 9가지 열매로, 성령의 열매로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이 9가지 열매들은 잘 아시겠지만 세 가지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에 관련된 것, 그리고 이웃에게 관련된 것, 자기 자신에게 관련된 것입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은 하나님에 대한 신자의 태도입니다. 그래서 가장 사랑하는 대상인 하나님, 하나님과의 또 관계, 그다음에 우리의 기쁨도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기쁨이 가장 최고의 기쁨이고요. 또 우리가 누려야 되는 가장 큰 화평, 평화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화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가지가 하나님에 관한 것입니다.
신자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사랑과 기쁨과 화평을 회복하게 되면 그러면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이웃에 대한 태도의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입니다. 오래 참는다는 것은 어떠한 시련 속에서도 참고 관용을 베푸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서 너그럽게 대하는 내면의 태도가 바로 자비고 그것이 겉으로 나타나는 게 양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변화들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사랑과 화평과 기쁨을 회복할 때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일이 됩니다. 우리가 삭개오의 이야기를 보면 잘 알죠. 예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을 때 이웃에게 그것이 나타나게 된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안에 있었던 게 끌어올려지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살아가셨던 그 몸소 보여주신 성품들을 우리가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신자가 변화된 삶으로 이웃을 향해서 또 대하면서 살아가게 될 때 신자 안에서도 새로운 성품의 변화가 일어나는데 하나님을 알아갈수록 하나님이 소중해지고 소중해질수록 교회의 지체가 소중해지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교회를 소중히 여기면서 살아갈 때 그 사람은 진실된 성품으로 살아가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충성과 온유함입니다. 우리가 성령을 따를 때 이런 9가지 열매 특징이 나타나는데 이 성령의 열매는 9가지 열매 중에 몇 가지만 누구에게 나타나고 또 다른 사람들은 다른 것들만 나타나는 게 아니라 성령 충만한 사람, 성령으로 살아가는 사람에게 있어서는 이 9가지 열매가 모두 다 나타나게 됩니다. 정도의 차이는 있어도 모두 다 나타나게 됩니다. 오늘 목사님께서도 새벽에 말씀하신 것처럼 마치 오미자가 5가지의 맛을 내는 것처럼 하나의 열매지만 그러나 그것이 다양한 맛을 낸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성령으로 살아가면 반드시 이런 특징들이 나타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사람이 약을 먹다 보면 몸에 맞는 약, 맞지 않는 약이 있죠. 소화시킬 수 있는 것이 있고 소화시킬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령의 열매는 거기에 대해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다 했습니다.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성령께 붙들리면 반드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는 18절의 말씀에 굉장히 은혜를 받았습니다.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니라. 여기서 성령의 인도하심이라는 말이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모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성령님께서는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바라시는 것을 성령님은 그 분명한 뜻과 목적을 우리에게 강제로 억지로 우리를 그렇게 이루도록 끌고 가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성령께서 우리를 강제적으로 잡아서 끌고 가신다면 죄의 노예로 살던 우리들은 다시 하나님의 노예가 돼서 강제적으로 하나님이 무서워서 어쩔 수 없이 지키는 그런 처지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면 겉으로는 죄도 짓지 않고 좋은 모습으로 보일지라도 그러나 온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해 정말 기꺼이 기쁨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그런 신자의 참된 즐거움은 맛보지 못했을 것입니다. 성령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에 소원을 두시고 그리고 우리의 의지와 이성을 설득하시면서 우리를 친절하고 따뜻하게 인도해 가신다고 18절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때로 신자에게 육체의 소욕이 강하게 일어날 때는 성령님께서는 가만히 기다려 주시기도 합니다. 그리고 은혜로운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고 돌아올 시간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몸과 마음과 우리의 정서와 의지까지도 온전히 순종하도록 이끌어서, 그래서 결국에는 신자가 몸과 마음과 전 인격이 하나님께 순복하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분이시다 이 말입니다. 우리를 따뜻하게 친절하게 우리를 사랑으로 인도해 가시고 안내해 가시는 그 성령님의 따뜻함을 우리가 감사하면서 기억하기 원합니다. 특별히 성령 강림 주일을 우리가 준비하고 맞이하면서 우리에게 오시는 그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얼마나 영광이고 기쁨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고 감사하며 또 기쁨으로 맞이하는 우리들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